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수련충이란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laughs> 안녕하세요, 귀신불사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음. 아, 어제 환상수련 영상 하나 올라갔었죠. 그거 이제 목소리 없이 한번 올려봤는데 어제 몸이 좀 안 좋아갖고 목소리가 제대로 안 나와갖고 할 수 없이 목소리를 입히지 못하고 영상만 내보냈습니다. 오늘은 목소리 한번 입혀갖고 방송 한번 해볼게요. 일단 환상수련 수련충 유일한 유료 컨텐츠죠. 일단은 입장하기 전에 장비를 요 파괴신 풀셋을 필요 없죠? 어? 이 년 동안 늦게 수련충이야! 파괴신 풀셋 맞춰놓으면 뭐하노? 어? 봐봐 이거! 이건 뻔했고! 아, 막 호딱 삐기 나왔네 이거. 하, 풀셋 맞춰놨으면 풀셋 끼게 해줘야지. 아, 이마! 호딱 삐기 이거 봐 이거. 아, 힘의 가래도 없이 이거. 하, 환장하겠네. 가봅시다. 다이아 백 개 들어가죠. 아, 선택 여지가 없죠. 손오공의 투구. 투구 같은 경우는 될 수 있으면 피통이 높은 걸 끼시면 되거든요. 얼음아이 투구 생명력 이십만 정도. 근데 손오공 투구는 생명력이 삼십일만이죠. 삼십일만. 갑옷. 갑옷은 오성이 나오는데 오성 중에 일 티어. 발록 갑옷. 흠. 이야, 겨우 육성 하나 나왔는데 육성이 중에 제일 꾸졌죠. 수호신의 창.
음, 악세는 귀걸이가 방어력이죠. 방어하는 거보다 빨리 때려 죽이는 게 낫죠. 마왕의 반지 공격 사십오 퍼센트. 마왕 갑시다. 여기서부터 이제 선택인데, 장갑은 공속, 공속 이십오 퍼센트, 팔찌가 이제 치명타거든요. 십이 퍼센트. 이거는 저도 고민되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공속 빠른 걸 좋아합니다. 장갑을 낍시다. 야, 펫이 칠성 떴죠? 칠성. 음, 대천사의 펫도 부활. 천공의 펫은 공속이죠. 음, 그럼 뭐 여정왕의 펫. 이거 칠성 부활이죠. 생명력이 제일 높으니까 칠성 여정왕의 펫으로 가야겠네요. 난이도는 첫 번째가 쉬움, 두 번째가 어려움, 세 번째가 매우 어려움인데 각각 음, 오성, 육성, 칠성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무난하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 육성 무기가 떴기 때문에 중간 단계 어려움으로 한번 가볼게요. 수호신은 방어 버프 쓰기 전에 빠르게 순삭해줍니다. 끝났죠. 어려움 난이도, 난이도 같은 경우는 육성 무기 들어주면은 거의 클리어 가능합니다. 마신 또 극딜로 한방에 쪼사 아프고 약딜 갈기고 저게 안 됐네. 그래도 뭐 분신 터지고 무난하죠. 대천사 같은 경우는 부활을 한번 하죠. 빠르게 빠르게 까줘야 됩니다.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못 끼면은 미션 실패가 됩니다. 버프가 쿨 타임 다 찼는데 다음 보스가 데스나이트이기 때문에 아껴둘게요. 잡았고 다음 대나죠. 버프 쓰고 약딜 저게 안 됐고 피가 좀 다르면은 폭딜에서 반각이 걸릴 수가 있거든요. 걸렸네요. 그럼 이런 무난하게 클리어.
드슬이네요. 빡시죠. 약딜 초기화, 약딜, 극딜, 피 채우고. 평타는 그렇게 안 아픈데 이거 용, 용가리 요게 아프죠. 폭딜 쓰고 육성 끼면은 무난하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버프 쓰고 극딜 넣으면 끝나겠네요. 쉽죠? 음, 음, 한 번 더 가봅시다. 알 또 홀딱 벗겨놓고 시작하죠. 예, 환상수련 안에서는 모두가 다 평등합니다. 랭커나 뉴비분이나 나이가 많든 적든 간에 뽑아봅시다. 아수라발발타. 망했네요. 그나마 오성 중에서는 천공의 투구보다는 십육만 생명력, 세계수가 더 높죠. 이십사만. 선택 여지가 없네요. 세계수 갑시다. 갑바는 또 수호신이네요. 지겹죠, 수호신. 오성과 육성은 티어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무조건 육성 가야 됩니다. 칼, 하. 같은 오성인데 일단 제일 왼쪽에 천공의 검 제껴놓고 발록 투구랑 손오공의 봉, 요 두 중에 중에 한 개 선택하셔야 되는데 데미지는 음, 손오공의 봉이 더 높아요. 칠천칠백. 발록이 칠천인가? 칠천이죠. 그럼 두 개가 칠백 정도가 차이 나는데 옵션을 보면은 손오공은 분신술을 사용하고 발록의 도끼 같은 경우는 요 불똥, 잔혹한 화염 이걸 떨어뜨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발록의 도끼를 사용하거든요. 음, 공격이 낮아도 이 불똥이 생각보다 엄청 세거든요. 그래갖고 손오공의 봉 갑시다. <laughs> 아, 제 반지 한 장 여기 있네요. 저항의 반지. 이건 뭐 다들 의견 차이가 없으시겠죠. 저항의 반지 갑시다. 목걸이는 생명력 십삼 퍼센트, 귀걸이는 방어력.
하... 명이 좀 길긴 게 낫겠죠? 목걸이 갑시다. <clears throat> 볼 거 없죠? 생명의 제일 높은 발록. 아, 이러면은 원래 같으면은 첫 번째 쉬움 난이도 도전해야 되는데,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경험치 획득량이 틀려요. 아까 어려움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 쉬움 쉬움 가봅시다. 쓱싹 끝났죠. 쿵쾅 끝났죠. 쉬움 난이도는 엄청 쉽습니다. 쓱싹 끝났죠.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꾹 끝났습니다. 최종 보스네요. 폭딜 써서 반값 걸리 안 걸렸네요. 끝났습니다. 쉽죠. 쉬움 난이도 진짜, 진짜 쉽습니다. 마지막 한 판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칠성무기 뜨면 좋은데 갑시다. 제발. 망했죠. 야, 운빨이. 그나마 생명력이 높은 얼음왕의 투구. 갑시다. 갑바 조목 떴죠. 드래곤 슬레이어 갑옷. 이것보다는 창조신이 좀 나은데 창조신 갑시다. 아, 행복합니다. 나왔죠? 천황불사님 빨대. 이거 치거든요, 이거. 이거 갖고 막 다 쓰리 갖고 막 랭킹 일 등 묵거든요, 천황불사님. 이거 앞으로 이제 천황불사님의 빨대입니다, 이거는. 너무 좋죠. 얼마 전에 저도 한 개 획득했었죠. 하, 너무 좋다. <laughs> 근데 어려움 난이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야, 시간 지배자 장갑.
의견 없겠죠. 시간 지내자 갑시다. 마왕의 반지 공격력이죠. 귀걸이 방어력. 그러면은 공격력 갑시다. 펫 대천사 육성, 손오공 언어망 오성, 육성 가야죠. 아, 근데 피가 너무 적어서 될지 모르겠는데 가자. 일단 어려움 매우 어려워. 야도 방어 버프 쓰기 때문에 쓰기 전에 버프 쓰고 한 방에 죽이고. 야, 근데 이거 빨대가 너무 센데 이거. 칠성은 칠성인가? 아, 근데 조금 겁나긴 하는데 피가 지금 삼백 피라 갖고 쭉쭉 달죠. 어, 다행인 거는 펫이 대천사라서 한번 부활할 기회가 있다는 게 좋은데 마지막 끝판 파괴신까지는 못 깰 것 같고요. 이것도 한번 부활하죠. 쿨타임 긴 극딜을 먼저 씁시다. 탁탁탁 정리, 탁탁탁 부활, 극딜. 하, 못 버티네요. 아, 큰일났네. 야, 이거 어떻게 버텨야 되는데 버텨질란가 모르겠네요. 어, 약딜 초기화 됐고 한 번 더 마지막 극딜 마무리. 하, 깼네요, 다행히. 이게 문제인데 <laughs> 일단 버프 써서 시간 벌고 약딜 넣고 폭딜 넣고 죽기 전에 힐링함 쓰고 못 버티죠 이거는. 그래도 파괴신 얼굴은 한번 봐야 되는데 야가제 무신입니다. 공격이 상당히 빠릅니다 이거. 파괴신 얼굴을 보겠네요. 근데 아마 한 대 맞으면은 죽을 것 같습니다. 약들 넣고 넣고 이제 죽겠죠. 빵빵빵 끝났습니다. 여기서 힐 한번 쓰고 극딜 넣고 약딜 넣고 끝났죠. 네, 한 방입니다. 삼백 피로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저 파괴신 세트 발동 스킬이죠. 파괴신의 상처가 데미지가 팔백 정도 들어옵니다. 못 이깁니다.
<laughs> 삼백 피로 도전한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건데 한번 보여드리고 <laughs> 싶어갖고 한번 쳐봤습니다. 아이템은 근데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첫 번째 경험치, 두 번째 칠성 스테이지 재료, 세 번째가 또 경험치인데 세 번째 스테이지까지만 깨시면 경험치까지는 없거든요. 칠성 재료는 솔직히 의미가 없고요. 마지막 뭐 장비 뭐 일성에서 삼성 중에 하나 주는데 그것도 뭐 크게 메리트는 없습니다. 경험치가 중요하시면은 쉬움, 어려움, 매우 어려움 단계 중에서 매우 어려움 삼 단계까지만 깨실 수 있으면은 그걸 더 추천드립니다. 경험치를 훨씬 더 많이 주거든요. 이렇게 오늘 해갖고 환상수련 세 바퀴 돌아봤습니다. 비비염. 앙.